네, 오늘은 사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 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주십시오. 곽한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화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박수경 선교사의 허리가 완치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삶의 성전과 두 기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칠 장에서 긴 말씀 가운데 어, 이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궁전, 자신과 아내의 거처를 짓는 그런 과정, 성전이 아닌 궁정을 짓는 그런 과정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이십이 절까지 하나님의 성전, 특별히 이 성전 앞에 두 기둥을 만드는 과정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 나눴던 그 부분, 솔로몬이 왕궁을 짓는 그런 과정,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어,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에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였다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으시는 분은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봤던 이 앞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는 솔로몬이 칠 년이 걸렸다라는 말씀이 있고, 바로 그 다음 구절인 오늘 일 절 말씀에 자신의 왕궁을 짓는데 십삼 년이 걸렸다라는 말씀이 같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보다 자신의 성전을, 자신의 그 왕궁을 짓는 게 더 오래 걸리고 더 신경 쓰면서 짓는 것 같냐 라고 어, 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에 몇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선 성전과 이 솔로몬 왕궁, 예, 크기와 이 규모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키, 크기와 규모 차이는 이 솔로몬이 무엇을 더 신경 쓰고 무엇을 더, 어, 귀중하게 생각했다라는 차이라기보다는 어, 실제로 이 건물 안에 들어가는 사람의 수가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저희가 이 앞서서 봤었던 이 새벽 예배 영상을 통해서 이 왕궁에서 일하는, 어, 사람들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확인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특별히 제사장들, 특별히 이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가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이 왕궁보다 크기가 작을 수밖에 없었고 그에 따라서 시간이 덜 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삼 절에 어, 성전의 기둥을 만들기를 시작하는 부분이 나타나는데요. 이 성전의 기둥을 만드는 사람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과 어, 재능을 겸비한 유능한 사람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이 두 기둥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왕궁을 지을 때는 이런 말씀이, 이런, 이런 일꾼을 묘사하는 말씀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솔로몬 왕궁이 지어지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그 전 과정 가운데, 어, 간략한 그 가운데 잠깐 삽입되는 그런 간략한 이야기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부터 칠 장, 팔 장 그 뒤이어서 쭉 이 하나님의 성전에 지어지는 그런 과정을 말씀에서 계속해서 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솔로몬 왕궁은 잠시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잠깐 소개되는 그 삽화 일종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잠깐 삽화로 등장하는 이 부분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의 일부분으로서 자신의 왕궁을 생각하고 싶은 이 솔로몬의 마음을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성전, 이 솔로몬 성전의 이야기가 등장하다가 왜 왕궁의 이야기가 잠깐 등장하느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어, 물론 여러 가지 신앙적인 이 메시지가 함축되어 있는 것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저는 특별히 오늘 십이 절 말씀을 생각하길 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어, 이 말씀과 같이 자신 솔로몬의 왕궁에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이 놓은 것만 같더라 라는 이 말씀과 같이 어쩌면 자신의 왕궁에도 하나님의 성전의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어, 배치해 놓은 그런 말씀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왕궁은 솔로몬 자신의 생활 터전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생활 터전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과 같이 배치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의 성전을 갈망한다는 것은 그 기쁨의 순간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특별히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자신의 왕궁에 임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 앞에 두 기둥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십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면서 많은 기둥들이 성전 가운데 있었을 것일 텐데 왜 갑자기 이 두 기둥에 대해서 상세하게 기록하는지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선 이것을 알기 위해서 첫 번째로 이 두 기둥은 이 성전을 지지하기 위한 그런 기둥으로 취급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성전을 지지하기 위한 기둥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성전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 제, 제사장이나 그 뜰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건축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어떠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이 두 기둥인데요. 이 두 기둥의 이름을 특별히 하나는 야긴, 다른 하나는 보아스라고 하였습니다. 야긴이라는 이름의 뜻은 그가 세우리라, 그리고 보아스라는 이름의 뜻은 그에게 힘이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 두 기둥을 오늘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자세히 보면 야긴, 그가 세우리라 라는 것은 그가 세웠다 라는 과거형의 의미가 아니라 그가 세우리라, 앞으로 세우리라, 지속해서 세우리라 라는 의지적인 그런 강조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의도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세워진 성전뿐만 아니라 앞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지속해서 세우시고 강건하게 만드시다라는 이런 예언적인 메시지도 포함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기둥은 모두 놋 기둥이라고 합니다. 거대한 놋 기둥은 흔들리지도 변하지도 않는 하나님의 속성과 역사하심을 이 두 기둥이라는 구조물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이 성전으로 들어오는 제사장과 성전 뜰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두 부분으로 나눠서, 나눠서 본 이 메시지를 저희들에게 적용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그런 말씀을 성전 건축하는 말씀 사이에 넣었습니다. 자신의 왕궁도 성전의 일부라는 이런 메시지로 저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 성전의 안뜰과 그 놓은 것들을 동일하게 자신의 왕궁에도 놓는 그런 메시지를 보았습니다. 저희들의 삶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성소가 이런 교회뿐만 아니라 저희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 어느 곳, 그 어느 곳 자신이 저희가 생활하고 있는 그 모든 부분에서 이 솔로몬의 마음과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소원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야긴과 보아스라는 저희 두 성전을, 성전의 두 기둥을 보았는데요. 성전인 우리 몸, 저희들의 어제 말씀과 같이 성전이 저희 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성전인 저희 몸에서도 야긴과 보아스, 주님께서 세우신다, 그리고 주님 안에 능력이 있다 라는 이 메시지가 저들의 마음 가운데 큰 두 기둥으로 자리해서 저희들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께서 세우시리라, 주님 안에 능력이 있다 라는 메시지가 선포되고 더욱더 전파되는 그런 메시지의 역할을 저희가 잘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두 메시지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전 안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기둥을 보았습니다. 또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과 같이 자신의 왕궁을 짓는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는 그런 마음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야긴과 보아스와 같이 주님께, 주님께서 세우시고 주님 안에 능력이 있다는 그런 메시지가 저희들을 바라보는 모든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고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